장원영도 감탄한 준후의 대답. 안녕하세요. 그남자그여자입니다. 때로는 화려한 스타보다 더 눈부신 존재가 있죠. 바로 가족입니다. 오늘은 배우 이민정과 아이브의 장원영, 그리고 작은 한마디로 모두를 감동시킨 이민정 아들 준후 군의 특별한 순간을 전해드릴게요. 아이브의 중심이자 케이팝의 얼굴, 장원영. 늘 무대 위에서는 완벽하지만 브이로그 속 그녀는 소녀다운 풋풋함이 가득했어요. 쉬는 날 가까운 지인과의 식사 자리에서 그녀의 하루가 특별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자리에 뜻밖의 인물이 있었는데요. 바로 배우 이민정. 이천구 년 드라마 꽃보다 남자로 얼굴을 알리고 영화 원더풀, 라디오 드라마 내가 가장 예뻤을 때 등으로 깊은 연기를 선보인 그녀. 최근에는 오 년 만에 드라마 알아, 이혼하자로 화려하게 복귀하며 다시 한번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민정은 아들 준후 군에게 장원영을 가리키며 말했죠. 너 누나 알아? 인형처럼 예쁘지? 장원영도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어때? 하지만 준후 군의 대답은 모두의 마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난 엄마를 너무 많이 봐서, 엄마가 너무 예뻐서. 세상에서 가장 솔직한 고백, 그리고 가장 순수한 사랑의 표현이었죠. 엄마라는 존재가 아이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 짧은 말 속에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이민정은 감동이다, 눈물 난다며 뿌듯해했고, 장원영은 나도 아들 낳고 싶은데? 라는 귀여운 한마디로 분위기를 환하게 밝혔죠. 광고계를 장악하며 광고여왕으로 불리는 장원영. 최근에는 타미 힐파이거 글로벌 캠페인의 모델이 되었고 Brand of the Year Awards에서 여성 광고 모델상을 수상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죠. 무대 위 아이돌을 넘어 글로벌 아이콘으로 성장하는 중입니다. 인형처럼 예쁜 스타 장원영, 세상 누구보다 아름다운 엄마 이민정, 그리고 진심 어린 한마디로 모두를 감동시킨 준후 군. 이 짧은 만남은 우리가 잊고 지냈던 가장 소중한 가치를 다시 떠올리게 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은 누구인가요? 오늘의 이야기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